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문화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배워야 하고 훈련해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다. 이 세 가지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보는 것. 어떠한 대상을 바라볼 때, 어떠한 사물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이것을 잘 배워야 하고 잘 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생각하는 것. 어떠한 일들을 내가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결론을 내릴 것인가. 이 생각하는 훈련을 우리가 잘 배워야 하고 잘 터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말하는 것. 이 말하기. 내가 어떠한 의견을 내어놓을 때, 내가 어떠한 말을 타인에게 하게 될 때, 내가 어떻게 이 말을 해 갈 것인가, 어떻게 이 말을 풀어갈 것인가, 어떻게 대화할 것인가. 이 말하기를 잘 배워야 하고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세 가지 중에 오늘 이 보는 것, 이 보는 것을 잠시 한번 좀 니체의 말을 좀 인용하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본다는 것, 보는 것을 훈련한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시각을 가지고 무엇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객체, 어떠한 사물, 어떠한 대상을 바라보게 될 때 천천히 그리고 오래 응시하는 그러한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냥 순간적으로 한 찰나에서 단순하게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세밀하게 오랫동안 응시하는 것. 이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오랫동안 어떤 사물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가 그 사물을 이해하고 내가 그 사물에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물, 그 대상이 나에게로 다가온다는 겁니다. 내가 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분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오랫동안 천천히 응시하고 있다 보면 그 대상이, 그 객체가 나에게로 다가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훈련이 오래되면 인내 가운데 가장 평온한 모습으로 모든 것을 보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내하면서 바라본다는 겁니다. 참지 못해서 눈을 돌리는 차원이 아닙니다. 시선을 딴 곳으로 옮기는 차원이 아닙니다. 인내하면서 오랫동안 천천히 평온한 가운데, 지극히 평온한 가운데 평정심을 가지고 그 대상을, 그 객체를, 그 사물을 우리가 깊이 들여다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조금 어려운 단어로 관조라고 표현합니다. 관조, 유심히 응시하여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 바로 이것이 관조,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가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 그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의 말씀을 읽어갈 때 우리는 이러한 차원에서, 이러한 깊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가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내하면서 가장 평온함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여호와의 샬롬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 모든 메시지를, 하나님의 모든 음성을 우리가 듣게 되고 분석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그 말씀 앞에, 그 진리 앞에, 그 구원의 말씀 앞에 우리는 겸허히 무릎을 꿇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지금 우리가 신명기 19장을 함께 읽었는데 지금 우리 교회가 이 3월 한 달 신명기를 읽는 일에 우리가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마 벌써 신명기를 몇 차례 읽으신 분들도 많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지켜야 할, 정말 엄중하게 준수해야 할 하나님의 그 명령의 메시지를 그들이 들으면서 그들이 모세 앞에 이 모든 메시지를 듣고 있었는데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 이 신명기를 깊게 읽어야 하고 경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이 도피성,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반드시 이 도피성을 만들라. 도피성을 요단강 동편에 3개, 요단강 서편에 3개, 이렇게 6곳을 도피성으로 지정하고 그렇게 만들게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 도피성을 만들게 하셨는가? 우리가 오늘 함께 본문을 읽으면서 그 내용을 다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너희 중에 살인한 자. 그런데 이 살인이 고의성이 없이 실수로 과실치사로 어떤 사람을 죽인 그 사람이 이 도피성에 피할 수 있도록 하라. 하나님은 그렇게 도피성의 목적, 그 의미를 설명해 주시면서 이 도피성을 만들도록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도피성을 허락해 주신 목적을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하나님의 목적은 생명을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함부로 다루지 말라는 것입니다. 생명은 사람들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기 때문에 이 생명을 우리가 가볍게 함부로 망령되이 다룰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무게성, 이 생명의 귀중함, 이 생명의 위대함을 하나님께서 이 도피성을 통해 말씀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왜 하나님께서 이 도피성을 만들도록 지시를 하셨는가 하면 오늘 본문 10절 말씀 속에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약속의 땅, 이 축복의 땅에서 너희들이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이셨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이 땅에 뿌려진 무죄한 피, 무고한 피들이 참 많이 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읽을 수가 있는데, 가장 먼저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무죄한 피는 바로 아벨의 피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참 귀한 예배, 하나님께서 흠향하셨던, 기뻐 받으셨던 살아있는 예배, 살아있는 제사를 드렸던 그 아벨, 이 아벨이 그의 형 가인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그 아벨의 피가 땅에 뿌려졌습니다. 무죄한 피. 하나님께서 아벨의 피가 내게 호소한다고 그렇게 가인을 향해서 하나님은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이 아벨의 피, 이 아벨의 피를 흘리게 했던 그의 형 가인의 그 그릇됨, 그의 죄악을 하나님은 가볍게 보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는 무죄한 피, 바로 나봇의 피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음모에 의해서 그들의 음해로 말미암아 나봇은 피를 흘리며 죽어가고 그 포도원을 빼앗기게 됩니다.
정말 무서운 범죄입니다. 음모를 꾸미고 죄 없는 사람을 죽이고 그의 재산을 약탈해가는 이러한 죄를 아합과 이세벨이 저질렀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절대로 가볍게 보지 아니하셨습니다. 철저하게 아합과 이세벨을 하나님은 응징하셨습니다. 무죄한 그 피를 흘리게 하는 자들, 하나님은 반드시 응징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신약 성경에 와서 세례 요한의 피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헤롯 안티파스에 의해서 목이 잘려진 세례 요한, 그리고 그 목이 쟁반 위에 올려지는 그 처참한 광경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죄 없는 세례 요한, 헤롯이 그 신하들 앞에서 맹세한 그 일 때문에 그 헤로디아의 딸의 춤으로 인해서 요구하고 있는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서 쟁반 위에 올리는 이 무서운 일들, 이 무서운 범죄들을 하나님은 절대로 가볍게 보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의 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의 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의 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무죄한 피, 죄 없는 피를 이 땅에, 이 거룩한 땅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흘리지 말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강하게 명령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무죄한 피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할 피가 바로 예수님의 피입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아벨의 피와 비교될 수 없습니다. 나봇의 피와 비교될 수 없습니다. 세례 요한의 피와 비교될 수 없습니다. 다만 그들의 피는 무죄한 피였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십자가상에서 흘리신 피는 무죄한 피를 뛰어넘어서 구원의 피요, 용서의 피요, 하나님의 사랑의 피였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기억하고 있고 우리가 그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피, 정말 이 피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사순절을 은혜 중에 우리가 함께 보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순절을 기도하면서 보낸다는 것, 사순절을 주님과 함께 보낸다는 것, 사순절을 주님의 모든 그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면서 보낸다는 것, 정말 우리에게는 철실한 문제요, 우리가 고백해야 할 문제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 그러한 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주간 뉴스를 보면서 좀 마음이 섭섭한 정도가 아니고 격분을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방장관이 국회의원들과 대정부 질문을 하고 대답을 하는 가운데 이러한 표현을 했습니다. 천안함 폭침 사건, 연평도 포격 사건, 이 사건을 말하면서 불미스러운 충돌이었습니다. 불미스러운 충돌이었습니다. 저는 그 뉴스를 보는 순간 막 갑자기 흥분이 되어졌습니다. 과연 저러한 표현을 이 나라의 국방장관이 과연 저러한 표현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서해 수호의 날 대통령은 대구에 가 있었습니다. 뭐 로봇을 만드는 그러한 어떠한 업체에 가서 로봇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된 이후에 서해 수호의 날에 한 번도 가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말 가슴 아픕니다. 저는 연평도 이야기만 나오면 저는 흥분하지 않습니다. 다 알지 않습니까? 제가 연평도에 군목으로 있으면서 제가 연평도 포격 사건이 일어났던 날, 그날 제가 노회 서기였는지 부노회장인지 그때 제가 노회 임원회를 하고 교회로 돌아왔는데 우리 사무실의 윤 집사님이 목사님 연평도에 폭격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면서 이 인터넷으로 이렇게 사진을 또 보여주는데 제가 보는 순간 이것은 연평도 외항 당섬에서 찍은 것인데 제가 바로 제 입에서 나온 것이 바로 그 단어였습니다. 외항. 제가 늘 1년 동안 제가 9번을 출항하고 출입을 했는데 제가 이 물이 빠지면 연평도에 항구가 3개가 있습니다. 이 물때에 물이 많이 빠질 때 물이 가장 많이 빠지면 외항의 배가 선박이 거기에 이렇게 하선을 하고, 그리고 물이 꽉 차 있을 때는 내항, 깊숙이 마을 안까지 들어와서 배가 내리고, 그리고 어중간하면은 중간에 있는 항구에서 이렇게 배에서 내리게 되는데, 제가 그 사진을 딱 보는 순간 연평도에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보는 순간, 아, 이것은 외항에서 단섬에서 찍은 그 화면이라고 제 입에서 바로 그것이 튀어나오면서 제가 정말 흥분했습니다. 그리고 해병들이 그 포격에 의해서 생명을 잃어갔던 일들, 그리고 천안함 그 폭침으로 인해서 46명입니까? 우리 해군 병사들이 바다에서 목숨을 잃어간 이 사건, 이러한 사건을 놓고 불미스러운 충돌이라. 여러분, 충돌이라고 하는 표현은 양쪽이 다 어떠한 문제 때문에 함께 부딪힐 때 그것을 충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도발은 한쪽에서 한쪽을 그냥 공격하는 것이 도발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윤상현이었습니까? 그 질문했던 국회의원이 이것은 도발이지 않느냐. 도발인데 어떻게 이것을 충돌이라고 표현하느냐. 이 국방장관이 절절매면서 대답을 하는데 끝까지 충돌이라는 표현을 계속하고 있는 것을 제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이 땅에 무죄한 피를 흘리게 하는 이 폭력적인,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이러한 일들을 행하는 것, 하나님은 절대로 가볍게 보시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또한 도피성의 세 번째 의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이 도피성을 허락하시면서 모든 일을 신중하게 진위를 충분히 숙고한 다음에 모든 일의 결론을 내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 잡아 죽일까 하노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살피고 계십니다. 혹시라도 잘못된, 혹시라도 그릇된 또 다른 살인이 일어날까 봐 너희들이 모든 사건의 진위를 깊이 숙고하고 충분히 검토한 다음에 결론을 내리라는 것입니다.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진정성 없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우리가 이웃들과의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모든 일들을 해나갈 때 정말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은 언제든지 진정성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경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진정성을 가지고 했던 일들을 여러 곳에서 읽을 수가 있는데, 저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올라갈 때 그 아브라함의 그 모든 생각과 그 모든 행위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진정성이 있는 행위였다고 저는 결론을 내립니다. 정말 진정성이 있는 행동이었다는 겁니다. 자기 아들을 결박합니다. 자기 아들을 잡기 위해서 칼을 치켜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이제야 알았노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진정성을 다 헤아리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진정성을 하나님은 다 받아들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 한 여인이 향유 한 옥합을 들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주님의 몸에 부어드립니다. 저는 그 행위를 진정성이 있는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했습니다. 그 여인에게는 주님이 전부였습니다. 나의 전부이신 예수님이라고 그는 그렇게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향유 한 옥합을 아낌없이 다 깨뜨려서 주님의 몸에 그렇게 부어드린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임종하셨을 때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당돌하게 본디오 빌라도를 찾아가서 이 시신을 나에게 달라고, 내가 이 시신을 수습하고 장사를 지내주겠다고. 이 아리마대 요셉 그리고 니고데모가 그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상에서 내려서 그들은 수습을 하고 유대인의 법에 따라 그 주님을 장사 지내줍니다. 정말 진정성이 있는 신앙적인 행위이지 않습니까? 베드로도 도망가고 없습니다. 요한도 도망가고 없습니다. 야고보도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요한이 주님 십자가 곁에 와 있긴 했지만 주님이 임종한 그 이후로 요한의 모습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 이 니고데모는 정말 진정성이 있는 모습으로 주님의 시신을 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몸을 닦으며 그들은 그 상처난 상자국 난 그 못자국 난 주님의 시신을 다 닦으면서 수습하면서 그들은 진정성 있게 주님을 장사 지내주고 있었습니다.
부활절 아침에 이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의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진정성이 있는 모습입니다. 거기에 무슨 거짓이 있습니까? 거기에 무슨 위선이 있습니까? 어떠한 가식도 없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내가 주님을 사랑했노라고 막달라 마리아는 향유를 품에 안고 주님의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부활하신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나는, 부활의 메시지를 가장 먼저 듣는 그 막달라 마리아가 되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도피성을 만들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생명을 귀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함부로 다루지 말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존중할 줄 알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도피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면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진정성을 가지고 모든 일을 깊이 있게 보고 깊이 있게 판단하고 하나님 앞에서 가식 없는 모습으로 진심으로 살아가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지금 명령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오늘 이 신명기 19장에 말씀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삼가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내 심령 속에, 내 영성 가운데 울려 퍼질 때 우리의 신앙의 무게가, 우리의 영성의 깊이가 한 차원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아버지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모세를 통해 도피성을 만들라고 명령하셨던 하나님, 그 도피성의 의미를, 그 목적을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가벼움들, 참을 수 없는 이 가벼움들을 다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식들, 우리의 가증스러움들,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게 해주시고 오늘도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앞에, 구원의 역사 앞에 겸손히 순종하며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순절을 의미 있게 보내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믿음이 주의 사랑 믿음이 온 세상이 있네.